앞서 행정안전부가 민선 지방자치 삼십 주년 기념 국회토론회를 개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행사에서 민선 지방자치 삼십 년 성과와 발전 방향을 주제로 정책토론회도 진행됐습니다. 민선 지방자치 삼십 년 성과와 발전 방향을 주제로 진행된 정책토론회에서는 홍준현 중앙대 공공인재학부 교수가 발제를 맡아 행정환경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중앙지방의 관계 재설정, 지역 맞춤형 분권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이를 위한 정책과제를 제안했습니다. 홍 교수는 미래지향적 행정체제 개편 자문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는 등 지방자치제도와 관련된 학식과 경험이 깊으며 그간의 성과와 한계를 날카롭게 진단하고 명확한 논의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발제 후에는 임정빈 한국지방자치학회장의 사회로 토론도 이어졌습니다. 정부, 지방자치단체, 지방의회, 학계를 대표한 인사들이 현장에서 지방자치가 실질적으로 구현되기 위해 개선되어야 할 과제를 중심으로 논의했습니다. 토론 이후에는 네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지방자치 우수 사례도 공유했습니다. 울산광역시, 제주특별자치도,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경상북도 구미시가 각각 지역 특색에 맞는 자율적 정책으로 지역 활력을 높인 사례를 발표했습니다.
시민들과 우리 울산시가 힘을 합쳐서 노력한 끝에 이천십구 년도에 대한민국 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었고, 또 거기에 멈추지 않고 이천이십팔 년도 국제정원박람회를 유치를 해서 산업과 정원이 어우러진 정원도시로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가정원 지정에 있어서도 시민들의 어떤 시민 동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인데, 그 내용들을 오늘 이 자리에 소개하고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온라인 형태의 디지털 전환 방식을 도입한 민원 서비스를 소개했습니다.
예, 저희가 오늘 발표하는 제주 간편 이민원 서비스는 기존 민원인들께서 기관을 방문해서 직접 서명해서 제출하던 민원 서류를 저희가 제주특별자치도 누리집을 통해서 온라인 형태의 디지털 전환 방식으로 민원 접수를 변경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전북도는 소비자의 안전한 먹거리 실현을 위해 로컬푸드 사업도 소개했습니다.
완주군은 지난 이천십이 년 소규모 농가의 지속가능한 농업경영 보장과 소비자의 안전먹거리 실현을 위해 로컬푸드 사업을 현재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완주군 로컬푸드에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북 구미시는 구미플러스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를 소개하며 고위험 신생아를 돌보기 위한 지자체의 우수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구미플러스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는 고위험 신생아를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구미시에서 작년 삼월부터 운영 중인 의료시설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많이 체감할 수 있어서 이번에 그 지방자치 우수 사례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지방자치단체 간 학습과 확산의 기회를 만들고 지방자치의 가치에 대한 정책적 공감대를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민재 행정안전부 장관 직무대행은 민선 지방자치 삼십 주년을 맞아 지방자치 재도약의 계기를 마련하고 지방소멸 등 우리 앞에 놓인 국가적 과제를 극복하는 데 앞장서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